어, 안녕하세요. 자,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김정민입니다. 아, 오늘은 한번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어, 기존에 어, 제가 여러 번 이제 건드렸던 어, 주제들이지만, 진짜 피티, 가짜 피티. 뭐 요즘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시다 보면은 뭐 진짜 피티를 구별하는 법, 뭐 진짜 퍼스널 트레이너를 구별하는 법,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영상들 수두룩합니다. 어, 거의 한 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영상들이 별로 없었는데요. 아무래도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실제 전문가들이 올려놓은 영상을 보고 마치 자기가 전문가인 척 따라서 지속적으로 생산해내는 그런 컨텐츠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그런 내용들을 이제 살짝 들여다보면요, 약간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어, 그럴듯한 어떤 수준의 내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이 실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제 전문가를 찾아서 그 목표를 이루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진짜 그런 목표를 이루어주고 있는가? 실제로 그런 것을 하고 있는가라는 어떤 검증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가 뭡니까? 실제로 그 사람이 그런 걸 하고 있나? 어떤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 자료를 열람해서 내가 신뢰를 가져야지만 그 사람을 찾아가서 뭐 상담을 하든지 이제 이 차적인 어떤 그런 움직임을 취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우리가 피티 얘기하니까 어 내가 이제 몸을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내가 몸을 만들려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헬스를 시작했어요. 헬스클럽에 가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겪게 되는 가장 첫 번째 문제가 뭡니까? 어, 가슴 운동을 하는데 이게 가슴 운동을 하는데 이게 가슴으로 하는 게 아니야. 어? 자꾸 엉뚱한 근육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아, 내가 가슴 운동을 하는데 가슴으로 하는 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운동을 잘하고 싶어요. 처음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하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다양한 목표와 꿈이 있었을 겁니다. 야, 나도 이제 운동 헬스장 가서 운동 조금 배워서 이렇게 하다 보면 나도 근육질 몸이 될 거야. 나도 저 정도 몸을 만들어서 바디 프로필 사진을 좀 찍어 볼까. 뭐 이런 어, 멋진 계획들을 여러분들이 세웠을 거예요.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운동을 하려고 헬스클럽 가서 등록을 했어요. 가슴 운동하는데 어깨랑 팔만 드립다 아파. 어, 광배 운동하는데 승모근하고 이 전완근만 엄청 아파. 상완 이두근하고. 어? 그리고 또 이두 운동, 삼두 운동을 하는데 어깨랑 승모만 아프고, 어? 또 이제 어깨 운동을 하는데 또 승모근만 아프고, 어, 또 어떤 분은 이제 전체적 경직이 와서 숨쉬기가 힘들고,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헬스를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이 처음에 겪게 되는 첫 번째 문제, 뭐라고요? 운동을, 운동부터를 잘 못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가기 전에는 목표가 있었죠. 자, 근육을 키워서 뭐 바디 프로필까지 찍고 나는 대회도 한번 나가볼래. 자, 그런 다양한 수준의 목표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헬스장에 딱 가서 운동을 하면서 첫 번째 벽에 부딪혀요. 뭐예요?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못해요. 광배근 운동을 광배로 못해. 앞어깨 운동을 앞어깨로 못해. 옆어깨 운동을 옆어깨로 못해요. 후면 상하근 운동을 후면 상하근으로 못합니다. 상완 삼두근, 장두와 내측, 외측 모두 세분화시켜서 사용해야 돼요. 근데 삼두만으로 하는 것부터가 안 됩니다. 이두근의 장두와 단두를 떠나서 아래 위쪽 섬유, 전체적인 섬유를 키워야 되겠죠. 근데 이두근만으로 하는 것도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하체 운동을 합니다. 자꾸 무릎 위에 내측 광근만 쓰여요. 직근하고 외측 광근을 쓰는 걸 몰라. 어? 그리고 나는 스쿼트 하면 엉덩이만 쓰여. 어떤 분은 스쿼트 하면 내측 광근, 광근만 쓰여. 내가 내 근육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게 아니야. 그냥 인간으로서 평소에 자주 쓰던 근육으로 그 운동을 흉내만 내고 있는 거죠. 자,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헬스장에 처음에 딱 갔을 때 여러분들이 일 차적으로 만나게 되는 문제점입니다. 바로 뭐라고요? 운동을 못해요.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못해. 웨이트 트레이닝은 부위별 운동입니다. 가슴 운동, 어깨 운동, 뭐 어깨도 세 부위죠. 등 운동, 광배근, 뭐 대원근, 극하소원 대원근, 어, 가운데 승모근도 있고 기립근도 있고 다 세분화시켜야죠. 하체 운동도 직근, 외측광근, 내전근, 내측광근, 뒤에 햄스트링, 슬와근, 어, 종아리까지 다, 다 모든 근육들, 전거근, 외복사근, 복직근, 모든 근육이 다 세분화돼 있어야 돼요. 그 근육만으로 그 운동을 해야지 그 운동이죠. 그런데 가슴 운동을 어깨랑 팔로 하고 있으면서 나는 가슴 운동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거지. 자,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헬스장에 처음 발을 들여놓는 순간 대부분의 구십구 퍼센트 분들이 겪게 되는 거 뭐라고요? 그 부위 운동을 그 부위로 못해. 자, 그래서 뭐예요? 막 이것저것 찾아봅니다. 뭐 옛날 같으면 헬스 책을 사서 보면서 독학했겠죠. 또는 관장님한테 배웠겠죠. 자, 근데 시대가 흘렀습니다. 지금은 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이런 데 보면 다양한 정보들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딱 보시면 몸들도 좋아. 어? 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 이런 데 정보를 올리는, 영상을 올리는 사람들 보면 몸들이 다 좋아요. 근데 요놈들이 알려주는 거를 따라해봐. 응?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따라해봤어요. 유튜브에서 어떤 몸 좋은 선수가 월드 클래스 선수야, 또는 뭐 국내 top 선수야, 또는 뭐 그런 선수는 아닌데 몸이 되게 좋은 어떤 트레이너야. 근데 유튜브에서 떠들어댑니다. 자, 여러분 가슴 운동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짜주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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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딱 듣다 보면, 야, 이거 희망에 차. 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쓰이겠구나 하고 가서 암만 따라하는데 안 돼. 가슴 운동하는데 어깨만 드립다 쓰는 사람은 뭘 따라해도 어깨만 드립다 씁니다. 가슴 운동하는데 팔만 쓰는 사람은 뭘 따라해도 팔로만 합니다. 중요한 게 뭐예요? 여기서 팩트가 있는 거예요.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어, 이 우리 몸을 어, 복합적으로 다양한 근육을 동시에 사용해 오면서 지금까지 삼십 대, 사십 대, 이십 대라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는 하나의 근육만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가슴 근육만으로 뭘 해본 적이 없겠죠. 복합적으로 어깨랑 팔로만 뭘 자주 하는, 어깨랑 팔을 잘 쓰는 동물입니다. 자, 어깨랑 팔을 잘 쓰는 동물한테 뭘 보여주면서 이거를 따라하세요. 당연히 어깨 팔로 하겠죠. 자, 가슴 운동 보여주면서 하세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어깨 팔로 그걸 따라합니다. 자, 그러고 등 운동 알려줍니다. 자, 등 운동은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따라하세요. 자, 여러분 어깨 팔로 그 모양을 따라합니다. 자, 그러다가 어깨 팔로 따라하다가 가슴에 좀 느낌이 오면, 아, 이건가 보구나. 등 운동을 어깨 팔로 막 따라하다 보면 등에 좀 느낌이 오면, 아, 이런 느낌인가 보구나. 그거 알려준 놈이 그래요. 아, 그 느낌이 맞다 하고. 자, 그 느낌으로 하세요. 자, 어깨랑 팔로 하고 있으면서 가슴하고 등에 느낌이 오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게 가슴으로 하는 거예요? 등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죠. 어깨랑 팔로 하고 있는데, 어? 거기에 좀 느낌이 와. 그러니까 걔네가 살짝 건드려지는 거지. 근데 그거를 가지고, 아, 이제 잘하게 됐다. 또 착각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어? 그걸 그렇게, 아, 우리 회원님이 잘하고 있구나라고 착각하는 그런 바보 같은 트레이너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뭡니까? 자, 여러분들이 헬스장에 처음에 가서 여러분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헬스장 문을 두들기고 들어가서 웨이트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만나게 되는 문제가 뭐라고요? 여러분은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할 수가 없어요. 당연한 거예요. 어깨팔을 잘 써온 동물이기 때문에 무조건 어깨팔로 합니다. 어? 그리고 어깨 운동을 좀 하려고 하면 이게 승모근이 근접해서 자꾸 승모근, 옆어깨 운동을 하려고 하면 앞어깨랑 승모근이 대신해버리고, 앞어깨를 하려고 하면 또 옆어깨랑 승모근이 일을 하고, 후면 상하근을 하려고 하면 자꾸 광배근 대원근이 들어오고 승모근이 들어오고, 참 이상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근육으로 뭘 할 수가 없어. 그 모양을 보기 좋게 따라할 수는 있어요. 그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시대에 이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또는 인스타그램에 올려온 그 월드 클래스 사람들, 선수들이나 국내 최정상 선수들 또는 이제 트레이너인데 몸이 엄청 좋아. 자기가 보여주면서 여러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느낌으로 따라하세요. 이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축해주고 뭐 짜주고 늘려주고 펴주고 뭐 별 짓을 다 하지. 보여주지. 팩트가 뭐예요? 영상을 통해서 보여준단 말이에요. 지가 자꾸 보여줘. 자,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자기가 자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자기 뇌가 근육에 연결돼서 세분화된 컨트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슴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그렇게 컨트롤해서 하면서 자기 모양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면 가슴이 쓰일 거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지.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승모근하고 제 모든 근육에 힘을 빼겠습니다. 통제를 뺄게요. 서 있을 정도만 근육을 쓰고 있겠습니다. 자, 승모근을 실제로 쓰지 않고 앞어깨를 쓰지 않고 후면을 쓰지 않고 앞어깨와 후면과 승모근을 풀어놓은 상태에서 측면 삼각근의 단축성 수축만으로 팔을 천천히 올라가게 할 거예요. 승모근, 앞어깨, 후면 안 쓰고. 이게 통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 여러분 옆어깨 운동은 어, 승모근과 앞어깨 후면을 쓰지 않고 옆어깨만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러분은 단순하게 이 모양만 볼 거 아니야. 이 모양만. 근데 앞어깨, 후면, 승모를 풀어놓고 옆어깨로 하는 건 뭐예요? 눈으로 보여주는 거 외적으로 진짜 근육이 컨트롤돼서 풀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주는 일차원적으로 눈으로 보여주고 따라하세요라는 거는 전문성이 개뿔 없는 지도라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시대에 웨이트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만나게 되는 게 뭐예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그런데 보면 월드 클래스 선수가 나와서 자기가 끝나시고 가슴 막 디밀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여러분 가슴 운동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보고 따라해도 안 돼. 그래서 다른 영상 보면 또 국내 최고 탑 선수가 또 보여주면서 보여주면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따라해도 안 돼. 그것도 어떤 몸 좋은 트레이너가 유튜브에서 막 얘기해요. 인스타그램에서 얘기해. 그거 따라해. 근데도 안 돼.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안 거야. 야, 이거 유튜브 앞만 보고 따라해도 이거 지자, 지, 지들이 자기 운동만 할 줄 알지 가르칠 줄은 모르는구나. 이제는 여러분들이 알았어. 야, 이거 유튜브, 인스타그램 앞만 따라해도 안 되는구나. 자, 실제 지도를 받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단계에 도달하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헬스 처음 시작해서 야, 이거 가슴 운동 가슴이 안, 가슴으로 못 하는구나. 그걸 알게 된 분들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따라하다가 야, 이거 그냥 따라하고 보여주는 걸로 안 되는구나. 이제 실제로 지도 받아야 되겠구나. 그 정도까지 생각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실제 피티를 받으러 가죠.
실제 피티를 받으러 가는데 이분들이 또 사고를 쳐. 무슨 사고를 치냐고? 자, 피티를 받으러 가는데 어떤 트레이너한테 피티를 받을까? 자, 여기서 또 트레이너를 선택하는 기준이 안타깝습니다. 월드 클래스나 국내 대회나 몸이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트레이너로 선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지도를 받겠어요? 그 사람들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보고 따라해서 안 됐는데 그 수준이 별로라는 걸 알고 갔는데 결국에는 또 몸 좋은 사람들 이런 어떤 스펙을 보고 선택해서 지도를 받으니까 자꾸 보여주면서 이런 느낌으로 하라라는 그런 수준의 지도를 피티로 또 지도를 받는 거야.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따라하면서 내가 잘 못 따라한, 못 따라한 부분이 있었나 보다. 실제 피티를 받는데 또 그런 식으로 또 해줘. 아, 실제 오프라인이니까 뭔가 다르겠지. 근데 여러분들이 지도를 받다 보니까 뭐예요? 나는 가슴 운동하면 어깨랑 팔만 디립다 아픈데 해결을 못 해주는 거야. 실제 돈을 내고, 어? 아, 유튜브는 무료잖아요. 뭐 만 원, 만 구천 원 뭐 이렇게 이만 얼마 내면 프리미엄 뭐 광고 안 뜨게 이제 보겠지만 일단 광고 보시면서 유튜브 보는 분들은 무료입니다. 인스타도 무료잖아요. 그런데 이건 무료가 아니란 말이야. 십 회에 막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뭐 삼십 회에 백만 원 훌쩍 넘어가는 비용을 지불하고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잘하기 위해서 간 거예요. 어? 광배근 운동을 광배근으로 잘하기 위해서 간 거야. 하체를 세분화시켜서 엉덩이 둔근, 대둔근, 중둔근을 컨트롤하고 싶어서 힙 운동을 하는데 허벅지만 계속 써. 어떤 분은 앞에 대퇴사두근, 어떤 분은 햄스트링만 드립다 쓰고, 어떤 분은 기립근만 계속 써서 힙 운동을, 힙 운동이라는 걸 따라하지 모양을. 그러니까 난 둔근만 쓰고 싶다고. 자, 그런 이유로 남자 여성분들이, 남성 여성분들이 피티를 받으러 갔죠. 십 회 뭐 오십만 원, 칠십만 원, 삼십 회 백만 원 넘어가고. 자, 그 돈을 지불했는데 가서 열심히 모양만 알려주는 거 따라하면서 느낌만 쫓아다니다가 행위만 하다가 레슨 끝나고 이제 뭐예요? 시간 소비됐지, 돈 버렸지, 열정 식었지, 운동 그만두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아까 제가 여러분 처음 시작할 때, 자, 진짜 피티, 가짜 피티 구별, 뭐 진짜 트레이너 구별하는 방법. 자, 지금 유튜브에 보면 엄청 수두룩하게 그 영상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고요? 팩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운동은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뇌가, 뇌가 신경을 통해서 근육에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여러 가지 근육을 동시에 사용해온 동물이고, 특히 어깨랑 팔을 잘 사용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몸통에 있는 근육을 통제하는 건 너무나 어려운 겁니다. 내가 가슴을 쓰는 거를 모르면, 가슴 근육을 실제로 제어할 수 없으면 어깨 팔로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가슴이 좀 껴들면, 아, 이거 가슴이 느껴지니까, 아, 내가 이제 가슴으로 하고 있는구나라고 알지만 실제로는 어깨 팔로 하다가 마는 거지.
가슴이 조금 껴들어서 상처가 살짝 났다가 조금 커지고 그 다음부터 오 년, 십 년 지나도 가슴이 안 커지는 거예요. 가슴으로 못하니까 가슴이 안 커져. 그런데 나는 원래 체형이 가슴이 작은 체형이다, 이런 이상한 헛소리를 하는 트레이너들과 선수들이 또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어? 참 안타까운 겁니다. 안타까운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전문성이 없으면 말을 하지 말고 좀 찌그러져 있어야 되는데, 이건 전문성이 없어도 자기가 몸이 조금 좋아졌어. 그럼 나와서 자꾸 전문성 있는 것처럼 떠들어댑니다. 뭐 월드 클래스건 뭐건 간에 이게 보디빌딩을 하던 말던 은퇴를 하면 조용히 있어야 되는데, 이거 자기 운동에 미쳐서 보낸 시간들을 가지고 이제 은퇴할 때쯤 되니까 갑자기 지도자 코스프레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을 받죠. 야, 이거 꼰대구나. 자, 자기 운동에 깊게 빠진 사람들은 시야가 좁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지도하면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주고 그 중에서 선수급까지 만들 수 있는 진짜 지도자에게 피티를 받으라는 얘기예요. 월드 클래스 선수건 국내 top 보디빌더건 몸이 좋은 트레이너건 중요한 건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자전거가 퍼, 아, 그 자동차 타이어가 펑크가 났어요. 자동, 자동차 타이어가 펑크가 났어. 그러면 펑크를 떼워주는 곳에 가야죠. 그쵸? 자동차 타이어 빵꾸 난 걸 떼워주는 데를 가야지. 그러면 우리가 제일 뭘 먼저 해야 됩니까? 우리 지금 근처에 타이어 빵꾸를 떼우는 데가 어디가 있을까? 근데 다 찾아봐요. 여러 군데가 있어. 근데 거기서 한 군데가 진짜 타이어를 펑크를 떼우고 있는 자료를 계속 올리고 있어. 아, 여기는 진짜 계속 하고 있구나. 다른 데는 자료가 없어. 그 검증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타이어 빵꾸를 계속 떼우고 있는 곳에 대한 자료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곳에 일단 가야죠. 가가지고 상담을 받는 겁니다. 아, 지금 제가 타이어가 펑크가 나서 왔습니다. 이거 좀 떼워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타이어 펑크는 일단 차를 여기다 대시고 뭐 올려서 요런 요런 과정으로 떼우게 됩니다. 자, 그 과정이 진행이 되고 타이어 펑크가 떼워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뭐예요? 내가 검증된 자료를 통해서 신뢰를 갖는 곳에 가서 상담을 하고 결정을 하고 이제 어떤 그 과정을 거쳐서 실제 타이어가 떼워지는 거, 정상적으로 운영이 된다는 거, 이제 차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헬스를 처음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가졌던 그 위문을, 문제를 해결해주는 트레이너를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짜 피티, 진짜 트레이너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헬스를 시작했다가 다양한 영상들이나 뭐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보면서 그게 흐트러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분명히 생각했어. 아, 가슴 운동 가슴으로 안 되네. 가슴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어깨랑 팔로 하는 것 같아. 어, 여러분들이 그걸 느낀단 말이야. 그럼 그거를 해결해 줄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현혹되고 이상한 잡지식들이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느꼈던 그 문제를, 문제가 흐지부지 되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시간하고 돈만 낭비하고 열정 식고 포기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했을 때, 헬스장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처음에 겪게 되는 문제 뭐라고요? 여러분은 어깨랑 팔을 잘 쓰는 동물이기 때문에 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근육을 가지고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거를 여러분들이 자신이 원하는 근육을 통제하고 컨트롤해서 운동을 하게 만들어주는 게 피티예요. 그래야지 돈을 지불하는 거죠. 돈을 지불한 이유가 뭐예요? 내가 혼자 해서 안 돼. 영상 보고 해서 안 돼. 어? 그러니까 돈을 지불한 겁니다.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할 수 있게 돼야죠. 광배근을, 광배근을 통제할 수 있어야죠. 광배근 전체 섬유, 아래쪽 섬유, 위쪽 전체 섬유 또는 승모근으로 하면서 광배근 쓰는 줄 알고 착각하는 게 아니라 실제 근육을 내가 통제하고 다른 근육을 실제로 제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피티입니다. 동작 자세 보여주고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그건 피티가 아닌 거예요. 자기가 보여줘. 모양 따라하라고 그래. 그렇게 하면 된다고 그래. 그게 무슨 피티야? 그게 무슨 십 회에 뭐 칠십만 원, 삼십 회에 백만 원 넘어가는 수준의 지도가 보여주면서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이게 뭡니까? 이거는 사기성이 농후한 거지. 근데 그런 전문성 없는 전문가가 아니라 요즘 흔하게 욕할 때 쓰는 그 전문가라고 하잖아요. <laughs> 전문가가 아니고 전문가래. 어, 그런 것들이 많아요. 옆에서도 모양 알려줘. 여기서도 모양 알려줘. 그러니까 나도 피티 할 때 모양 알려줘. 자기들이 전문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자기 운동만 이십 년, 삼십 년 했어. 그래, 느낌이 오겠지. 거기가 운 좋게 쓰이기도 하겠지. 근데 자기가 쓰이는 느낌을 자꾸 얘기하는 거야. 어깨랑 팔로 하고 있는 사람이 어깨팔이 아니고 가슴으로 쓰게끔 제어하게 해줘야 되는데 자꾸 자기 가슴 쓰이는 느낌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대화가 안 통하는 거지. 지도자가 아니기 때문에 대화가 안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웨이트 트레이닝이 근육을 사용하고 통제하는 거라라는 걸 이해하는 분들은 월드 클래스건 뭐건 간에 자기 운동이 중심에 져서 자꾸 보여주고 느낌 떠들어대는 사람들을 가지고 우리는 꼰대다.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꼰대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가 영상에서 앞부분에 딱 얘기했던 거, 진짜 피티 구별하는 거, 진짜 퍼스널 트레이너 구별하는 거.
요런 거 올리는 놈들을 맹 이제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됩니다. 그런 놈들 중에 또 팔십 퍼센트가 전문성 없는 놈들이 많아요. 왜냐? 진짜 전문가들이 한 거를 카피해서 올리는 애들이 무지 많습니다. 어떠한 분야든 실제 전문가는 소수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요? 자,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보면 진짜 피티 구별하는 법, 진짜 트레이너 구별하는 법, 이런 거 올리는 놈들부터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실제 지도 자료들 막 떠드는 거 보지 말고 그 사람들의 블로그라든지 그런 자료들이 있을 거예요. 진짜 전문가들은 자기가 말만 떠드는 비전문가들하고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어필하기 위해서 수년, 십 년, 이십 년에 걸친 지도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를 온라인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보셔서 아, 실제로 저 사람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해주고 있구나. 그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보시고 신뢰도를 갖고 그 사람한테 가서 상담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도 따라하고 인스타그램도 따라해봤어. 실제 가서 피티도 받았는데 자꾸 모양만 알려주고 느낌만 이야기해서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하지 못한다. 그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문제를 듣는, 듣는 거와 동시에 예, 그런 문제들 때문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다들 포기하시고 재미없어 하시죠. 가슴 근육 쓰게 해드리겠습니다. 어깨랑 팔이 깔끔하게 아프지 않고 개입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사람한테 등록을 해야죠. 자, 팩트 뭐예요? 여러분들이 웨이트를 처음 시작하면서 만나게 되는 문제점 여러분은 알고 있어요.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신뢰도를 갖고 가서 상담도 받고 결정을 해서 과정을 통해서 그게 실제로 개선되는 지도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문성이 없는 트레이너, 월드 클래스건 뭐 국내 탑이건 선수들이건 몸 좋은 트레이너건 중요한 건 처음 웨이트를 시도하는 사람들이 겪게 되는 문제와 그 문제의 근본적인 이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전문성과 숙련도, 그들은 없다는 겁니다. 왜요? 진짜 지도자가 아니거든. 진짜 전문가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자기 운동에서 자기 몸 키울 수 있어. 운 좋은 거지. 자, 하지만 자기가 어떻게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지 모르고 자기 모양만 알려주고 느낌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전문 지도자라고 할 수 없죠. 그냥, 그냥 자기 운동하는 사람들이지. 선수면 선수고 매니아면 매니아인 거지. 트레이너라는 호칭과 지도자라는 어떤 호칭은 사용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 자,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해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만나는 건 뭐라고요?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 못해. 그게 첫 번째야. 광배근을 광배근으로 못해. 여러분이 원하는 근육의 운동을 그 근육으로 못해. 그게 첫 번째예요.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라.
몸 좋고 말빨 좋고 뭐 아무튼 다 필요 없어. 어? 다 필요 없어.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이 만났던 그 문제를, 여러분들 같은 운동을 처음 시작한 사람들한테 발생되는 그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극소수지만 그게 진짜 트레이너입니다. 어? 그 트레이너들한테 십 회 얼마, 삼십 회 얼마 지불을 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과정을 겪으면 아까 얘기한 뭐 월드 클래스, 뭐 top 국내에 뭐 몸 좋은 트레이너들, 말빨만 좋은 유튜브 인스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걸를 수 있는 어떤 지식과 인식의 수준까지 갖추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진짜 피티, 뭐 진짜 트레이너를 구별하는 방법, 그거는 여러분 스스로도 알고 있어요. 뭐예요? 여러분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처음 시작했을 때 만나게 되는 그 벽, 문제점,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문제를 만날지. 그거를 해결해주고 그 다음 단계로 가서 몸을 키우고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선수가 되던 바디 프로필을 찍던, 여러분들이 처음 웨이트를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이 처음에 겪게 되는 그 문제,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죠. 뭐가 안 된다는 거. 그거를 캐치해서 해결해주고 여러분들이 운동을 잘하게 만들어서 근육을 성장시키던지 체력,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루어주고 있는, 열심히 그런 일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트레이너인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서 그들의 자료를 보고 신뢰도를 어느 정도 갖고 가서 상담하고 과정을 통해서 실제 여러분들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어야지 진짜 전문가를 만난 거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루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지키는 어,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생각보다 우리나라 어, 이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사용률이 매우 높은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근데 실제 전문가의 수보다 어? <laughs> 부풀려진 전문가가 엄청 많아. 근데 어떠한 분야든 실제 전문가는 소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뭡니까? 어, 진짜 트레이너, 진짜 피티를 구별하는 방법 이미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대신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면서 거기에 이제 현혹돼서 그 기준이 없어지고 여기저기 끌려다니는 여러분이 되시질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지속적으로 좀 시청하시면 그런 어떤 판단 기준이라든지 어, 그런데 좀 긍정적인 어떤 영향이 있겠죠. 자, 아무튼 오늘 긴 영상 어, 시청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어떤 내용을 전달하려고 했는지 아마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여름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요. 이제 긴팔도 좀 입어야 되는 것 같고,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진짜 피티, 진짜 트레이너 구별하셔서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루어주는 그런 진짜 전문가를 만나서 어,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하고 운동을 잘하게 돼서 어, 평생 여러분 운동을 여러분 스스로 하게 되고 다양한 목표를 이루는 정말 웨이트 트레이닝의 놀라운 어, 어떤 행복, 즐거움, 그걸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김정민이었습니다. 자, JM WORKOUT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아직 구독 안 한 분 계시다고요? 자, 구독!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